네나야, 네나야, 네나 생일 축하해. 3월 26일 네나 생일이야. 네나 낳는다고 엄마 고생 많이 했는데. 까미야, 까미, 네나 낳는다고 고생 많이 했네. 오늘 네나 생일이잖아. 같이 먹자. 이리 와. 이리 오세요. 가자. 자, 짱이는 어디 갔어? 짱아, 오늘 네나 생일인데. 짱아, 짱아, 오늘 네나 생일이야. 짱, 이리 나와서 네나 생일 축하해주자. 얼른 나와. 네나야, 생일 축하해. 우리 네나 수고가 많지, 집에서. 좋은 데 입양도 못 보내고. 이모간에 우리 네나 고생시키네. 짱이랑 콩이랑. 오늘 네나 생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네나 생일 축하합니다. 네나야 생일 축하해. 좋아하는 트리 많이 먹어. 응? 콩이는 추루부터 먹네. 우리 네나는 좋아하는 트리 많이 드세요 오늘. 닭가슴살 트리, 북어 트리, 몸에 좋은 유산균 트리. 까마, 까미야. 엄마가 안 오네. 까미야. 짱아, 짱이 꼬꼬 먹어. 짱, 꼬꼬 먹어. 얼른 네나 생일이야. 얼른 꼬꼬 먹어. 이건 엄마 갖다 주자. 엄마도 수고했으니까 하자. 엄마, 네나 낳는다 고생했네. 꼬꼬 먹으래. 에휴, 다 먹었어요. 응? 다 먹었어.
아이고 세상에나. 그렇게 맛있어. 우리 네나가 집 지킨다고 고생이 많네. 오늘 트림 많이 먹어갖고 내일부터 트림 못 먹는 거 아니야? 에휴. 엄마야, 엄마. 까미야 들어와. 까미야 이리 들어와. 엄마 빠빠 먹고 나갔어. 네나 생일 축하해. 다른 생일을 안 챙기는데 우리 네나 생일은 꼭 챙기자, 이모가. 네나가 세 번째 생일이네. 네나 세 번째 생일 축하해.